선수는 이제 김주영 선수는 스물여섯 살 백칠십삼 센티미터고요. 홍석연 선수는 스물다섯 살에 백팔십, 키가 상당히 큰 왼손을 쓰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김주영 선수는 지금 삼 번 시드를 받은 선수고요.
네.
그 홍석연 선수는 이제 대진표 추첨을 통해서 김주영 선수를 만났는데요.
석연 선수 출전!
김주영 선수 웰터급에 상당한 지금 기대주거든요.
네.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고요. 또한 홍석연 선수 주먹 만만치 않습니다. 굉장한 펀치력을 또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끝까지 가지 않으리라는 것이 경기 전 전문가들의 예상이었습니다.
네. 자, 홍석연 선수가 지금 링 위에 올랐습니다. 일산 중산체육관에서 지금 운동을 하고 있고요. 신성욱 매니저가 홍석연 선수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열네 명의 출전자들 십육 강전에 올라온 선수들 중에서 왼손잡이가 두
이어서 홍코너 김주영 선수 출전!
네.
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 홍석연 선수입니다.
네. 이어서 이제 홍코너의 김주영 선수의 모습입니다. 스물여섯 살 백칠십삼 센티미터. 현재 복싱 M 이 한국 웰터급 일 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복싱 자질이 굉장히 천부적이고요.
네.
거기다 굉장한 노력이 지금 곁들여지고 있는 그 굉장히 성장해 나가고 있는 선수거든요.
네.
그 웰터급의 굉장한 유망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오늘 김주영 선수 경기도 기대가 됩니다.
이 김주영 선수가 그 전적이 구전 오 승 일, 어, 삼 무 일 패인데 그 오 승 가운데서 사 케이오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아마추어에서는 오전 오 승이었고
십육 강 다섯 번째 경기
네.
어쨌든 잘 지지 않는 선수예요.
격돌하는 두 선수, 양 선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한남체육관 소속 이십육 세, 신장 백칠십삼 센티미터, 체중 육십육 점 육오공 킬로그램, 구전 오 승 사 케이오 승 일 패 삼 무 파이터 김주영!
링 아나운서가 두 선수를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네, 홍코너의 김주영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십팔일에 이 김원학 선수에게 이 회 케이오승을 거두면서 프로에 데뷔를 했고요.
이에 맞서는 청코너 일산 중산체육관 소속 이십오 세, 신장 백팔십 센티미터, 체중 육십오 점 구공 킬로그램, 사전 이 승 이 케이오 승 이 패, 링위의 미남 파이터 홍석연!
올해 나이 스물여섯 살입니다. 청코너의 홍석연 선수입니다. 스물다섯 살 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번 경기의 주심은 권혁진 심판위원이 되겠습니다.
삼십이 강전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때 그 김뿌리 선수에게 일 라운드 케이오승을 거두고 이제 십육 강에 진출을 했는데요.
네.
주먹에 물이 올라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두 선수 모두 어, 홍현철 해설위원께서도 전망하시기에 사 라운드 판정까지는 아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주 조심스러운 전망이 가능한 두 선수입니다.
머리를 허리 아래로 숙인다든지 머리를 들이받으면 안 됩니다. 중번이 아닌 손바닥이 나와도 벨트 아래를 치면 안 되고 브레이크하면 앞으로 가는 것을 멈추고 한 발 뒤로 물러나서 경기는 가능합니다.
아마도 경기가 끝까지 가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예측이었는데
한국 권투 룰로 치러집니다. 상을 빕니다.
네.
어떻게 한번 지켜보도록 하-, 하지요.
권혁진 심판이었습니다.
역시 삼 분 사 라운드 경기, 한국 웰터급 최강전 십육 강전 경기 김주영 선수와 홍석연 선수. 자, 일 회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홍코너가 김주영, 그리고 청코너가 홍석연 선수입니다. 왼손잡이 홍석연입니다. 예, 주로 이제 그 오른손잡이들이 그 이 스파링 파트너들이 이제 오른손잡이였다가 막상 경기에서 이제 이 사우스포 왼손잡이를 만나게 되면 좀 처음에 당황한다고 그러죠.
아무래도 쉽진 않죠.
네.
아, 이 선수들도 역시 처음부터 난타전이네요.
자, 두 선수의 신장차는 칠 센티미터. 왼손을 쓰는 홍석연 선수가 칠 센티미터가 더 큽니다. 자, 레프트.
아무래도 이제 이번 십육 강전이 사 라운드 경기다 보니까 초반부터 선수들이 그 최선을 다해서 그 베스트 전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탐색전이 전혀 없어요.
SBS 프로복싱 서바이벌 이천십칠 시즌 원입니다. 한국 웰터급 최강전입니다. 자, 레프트 약간 오픈 블로 던지고 있는 김주영. 자, 레프트 허리 맞지 않았습니다. 홍석연. 자, 레프트 좋았습니다.
어, 레프트 좋았어요.
김주영. 레프트 훅.
그 홍석연 선수의 레프트 스트레이트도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네.
어, 보, 보디 공격 좋았고요.
자, 복부 쪽에 바디 공격 좋습니다. 홍석연. 이 홍석연 선수의 펀치는 그 송곳 같은 느낌을 주네요.
그렇죠.
자, 키가 작은 김주영 파고들고 있습니다.
아,
아, 복부 쪽에 맞았습니다. 다운. 김주영 선수가 다운을 뺏어냈습니다.
자, 라이트 꽂히는 복부 공격을 제대로 허용했어요.
네. 자, 복부 쪽에 큰 충격을 받고 있는 홍석연. 자, 일어나긴 했는데, 자, 일 회전에서 다운을 뺏은 김주영. 자, 계속해서 아, 다운.
자, 어려, 어렵겠습니다.
네. 자동 KO 승리. 일 회전에서 김주영 선수가 KO 승리를 거둡니다. 나 펀치 무서운 선수군요.
자, 그러네요. 그 홍석연 선수의 빈틈을 놓치지 않고 복부 공격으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네. 김주영 선수의 이 케이오가 나올 때에 이 홍석연 선수가 수비를 한다고 했는데 그걸 뚫고 들어갑니다.
네. SBS 프로복싱 서바이벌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괴로워하는 그런 표정이었는데요.
이천십칠 시즌 일 십육 강전 우리
그렇죠.
아직까지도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현 복싱 M 한국 웰터급 일 위 김주영 선수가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자, 그만큼 이 펀치력이 이제 있는 김주영 선수인데 얼굴이 뭐 깨끗하죠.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그렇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김주영 선수입니다.
육 승 중에 오 KO 승을 이제 거뒀습니다.
네. 네, 오늘 경기에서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승리를 거둬낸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김주영 선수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소감 한 말씀해 주시죠.
이 기세 몰아서 팔 강, 사 강 결승, 우승까지 승승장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승까지 달려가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 앞으로 내가 이 선수만 꺾으면 나는 간다 하는 선수 혹시 유주희 선수 한 명 있을까요?
아무나 걸려도 상관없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내 앞에 아무도 없다. 다시 한번 우리 김주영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김주영 선수의 넘치는 자신감.
네.